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 씻고 화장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갈 곳은 일단 다자이후에 가가지고 점심을 먹을 거고 저녁에 텐진 쪽으로 와서 이자카야에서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 최대한 구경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 박 이 일밖에 안 나와서. 오늘의 오오티디 연두색 가디건에다가 반바지.
우와. 야, 퀄리티 개 좋은데?
뭐야 그게? 건더기?
돼지. 어.
이게 돈코츠 그거지?
응.
소스가 이렇게 많아. 돈코츠 라멘이랑 야끼소바. 야, 맛있겠다.
왼쪽으로 위로. 야끼소바 냄새 개쩐다.
야, 맛있겠다.
역시 신도민은 다른 비비가.
이거 먹어봐봐.
완전히 비벼서 먹을 거라고요.
야, 맛있겠다.
맛있어?
응. 응, 응, 계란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계란.
나 이거 먹어봐야지. 음.
미쳤다. 야, 나 천재 아니야?
네.
거기다 계란 넣어. 와, 일본 라멘.
<laughs>
야,
야, 남는 계란 하나 니 먹어리.
응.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맛있다, 그거.
응.
난 그걸 계란이랑 먹고 싶다.
나는 다 먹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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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야끼소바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맛이야.
맛있겠다.
근데 완전 그 가성비 좋게 먹을
응.
국물이
끝내줘요.
약간 엄청 진한 것 같은데, 국물이.
응.
음!
맛있다.
맛있다. 면 약간 생면인데?
응. 음, 우리가 비닐봉지 이런 거 다 여기다 넣어놨나 봐.
어, 토마토.
어.
통 비닐.
준비를 다 하고 하카타역으로 가서 다자이후로 가는 고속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아, 갑시다잉.
음, 음, 음.
사진? 느낌이 낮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네.
맞다, 이가.
그러니까 완전 일본 골목길이다.
와, 예쁘다.
잘 나온 이런 로컬도 좋아.
봐봐. 그치.
거리도 너무 이뻐.
사대주의 도졌다. 어디 가도 다 예뻐 보이네.
그니까 어, 야, 이거 이 자전거 되게 뭔가 아, 축제.
축제다, 이거 축제.
우와, 이쁘다. 그 뭐지, 그 마루미 아리에띠가 살 것 같은 집이야. 그지?
오. 음, 다자이후가 아니라 하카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골목이 너무 일본식이지 않아요?
일본 티켓요.
여기도 좋다.
신노스케.
네 생각만. 어앙 이쁘다. Be myself.
바로 앞에서 뭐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앞 버스 정류장에 있어?
어, 일단 이쪽에 섞어서.
아, 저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저건 것 같아.
어, 저건 거 같은데?
어.
버스를 탔고 저희는 삼십이 번을 탈 예정입니다. 맞아? 삼십구 번인데? 삼십구 번, 삼십구 도 되잖아. 맞지? <laughs> 아, 버스 탔다. 삼십구 번 버스를 타고 하카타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입술색이 똑같아.
그니까 이, 이 틴트 발라가지고.
오십이요?
하카타 버스 터미널로 가면 됩니다. 아, 맞나 봐.
아, 맞다. 십일 번.
그건가 봐. 분이라대? <gasps> 이거 봐. 여기서 타는 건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다자이후로 가는 선 있습니다. 저희는 열한 시 버스를 타고 갈 예정이고 여기가 배차 간격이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더 줄이 조금 길긴 한데 사십오 인승이라서 안 하면은 앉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은이가 국제 미아가 됐어요.
지금 다은이가 화장실로 갔는데 오 분째 안 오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똥 싸러 간 게 분명한 것 같아요.
아, 아까 똥 셋 다 못 쌌는데 한 명은 싸게 되군요.
그러니까요.
부럽습니다. 안 되는데 그럼 저희 밥 시간대가 좀 틀려져 버리면 곤란한데 말이죠.
하고 얘를 이렇게
내 번져. 냈다, 냈다.
버스 타면 되네. 다자이후로 가는 버스를 타고 한 삼, 사십 분 정도 타고 다자이후로는 갈 예정입니다. 버스에서 좀 쉬어야겠어요. 응, 우리 어제 왔던 데다. 응. 뒷산이 보이네요. 할아버지 살 것 같은데. 우와, 이쁘다. 완전 초록초록한데? 다자이후 시청. 다자이후 도착했습니다. <gasps> 너무 사람도 많고 너무 <gasps> 상가들도 너무 많아요.
쌀쌀하지만 가디건을 벗겠어.
다자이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야! 완전 관광객 헐. 아, 이쁜 거 너무 많아.
아니면 지갑.
아, 어떡해. 너무 좋아. 야, 여기 뭔가 기념품 같은 것도 이렇게 파나 봐. 뭐야?
어, 호빵 이거.
야, 알사탕 너무 색깔 이쁘다. 뭐야? 어, 너무 좋아. 기념품 봐. 딸기 찹쌀떡, 딸기 찹쌀떡 같은 것도 팔고. 어, 너무 이쁘게 생겼어.
이시.
생섭?
아니, 소원 이뤄주는 돌 같은 거래.
소원 이뤄준 돌?
어. 오네가이니 시다이.
이쁘다. 뭔가 신비롭게 생겼어.
여기는 액세서리 상점 같은데.
비가 살짝 오고 있지만 너무 운치가 있어요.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짱 귀엽다. 어?
야, 저기 하자.
토토로. 어? 저 지브리 파는 데인가 봐. 우와. 야, 이거 너무 귀엽다. 어,
아, 이거 어제 봤던 거.
맞네. 어, 귀여워.
뭐야, 이거? 어, 무슨 캐릭터 있어.
그니까 얘 무슨, 무슨, 뭐 있는데.
치즈인가? 아니, 이거 뭐야?
귀여워, 이름. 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많다, 여기. 굿즈샵인가 봐, 굿즈샵. 사람 짱 많다.
아, 여기 그냥 거리가 진짜 골목 같은 거네.
그냥 거리 자체가 너무 예뻐서, 어.
아, 너무 좋아.
우와, 국화빵. <laughs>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야, 무슨, 여기 떡, 떡, 전통 모찌 같은 거 같은데?
아,
안에서 먹는 건가 봐. 떡이랑 차랑 같이 먹나 봐. 어, 신기하다. 야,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야, 뭔데 삼만 원이야?
귀여워. 귀여워. 짱 귀여워.
야, 이게 만 원이야.
와.
가격이 조금 사악한
아, 진,
야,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친구들이구나.
어.
이거?
야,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밟으면 완전 아프겠다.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솔직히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갖고 싶다. 오만 원? 아, 오천 원 깜짝.
귀여워.
와, 예쁘긴 하다. 아, 이거 유튜브에서 봤다. 이거 유리공예.
어, 유리공예.
어.
여기서 다 직접 만든, 야, 벚꽃 모양이네.
진짜 예쁘다.
어, 컵 진짜 이쁘다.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여기 너무 이쁘다.
뭐지? 화려. <gasps> 종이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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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봐. 어머. 아, 이거 사고 싶은데, 아까?
야, 그거는. 와, 너무 예뻐.
종이야, 이거.
실리랑 이 집이 진짜 예쁘다.
어, 너무 예뻐.
피치, 피치, 피치 같다.
이거 피치, 맞아. 피치, 피치, 피치 같아.
되게 유명한가 보네.
어. 이거 약간 헬, 어, 이거 헬치면 약, 약 짠맛 나고 그런 거 아니야?
짤 것 같은데? 어, 소금, 소금.
와, 나 볼 진짜 좋아.
움직일 때마다.
십일 있네, 여기.
어, 이거 진짜 이쁘네.
엑스도 있다, 십일 엑스.
어, 이거, 이거 없다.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움직일 때마다 그게 달라져요. 헉, 이뻐. 왜 이렇게 이뻐?
一個、はい。
야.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ですね。
고자이마스.
はい。
어, 이십 원 이 손바닥?
야, 맛있겠다. 야,
어, 약간, 약간 십 원 빵.
어때? 뜨겁나?
어, 뜨거울 것 같은데?
연기나?
익숙한 맛인데?
진짜? 나 먹어볼래.
근데 냄새가 익숙한 냄새가 나.
맛있다. 약간 찹쌀, 찹쌀 도너츠랑 모나카랑 합친 맛? 맛있다. 아이유 입구 도착. 그냥 신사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 같아. 아! 저기, 아! 저기가 엄청 유명한 그거네. 여기가 그 다리 일 호. 어, 짱 예쁘다.
약간 일본 전통 분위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디? 야, 진짜 크다. 짱 크네.
어, 날씨가 이래서 오히려 이런 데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다.
어, 약간 우, 우중충하이.
아, 이 신살에 옛날에 학문의 신.
어, 이 문 너무 예쁘다. 옛날. 아, 학문의 신?
어어. 여기 소원, 소원 비는 그건가 봐.
어, 여기, 어.
와. 아, 너 푸릇푸릇해서 더 이뻐.
맞아. 비랑 되게 잘 어울린다.
응, 비랑 너무 잘 어울려. 저 나무가 몇백 년이 훌쩍 넘은 나무래. 그래서 엄청 커. 여기 가볼까?
여기 아니면 더 밑으로 내려가 볼래?
여기도 나쁘진 않은데?
여기, 여기 아까 봤던 우리 경량식.
어, 여기야.
맞은편 기다려야 돼.
여기 가자. 비 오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하나.
어, 어.
여기서 주문하고 나.
이런 거 맛있겠다. 오므라이스랑 돈까스도 맛있어. 그럼 이걸 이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랑 이렇게 하나만 시키자.
이거랑 이거?
어.
다자이후를 갔는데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서 일단 주변에 보이는 카페 점심을 먹으러 들어왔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은 데인 것 같아요. 돈가스랑 오므라이스 세트랑 돈가스 샌드 같은 걸 시켰어요. 맛있겠다, 야. 어, 맛있겠다. 야, 안에 뭐지 이거? 안에 생강인가?
설마.
그거 돼지.
생강 생강지.
얘가 일본 그거 같이 생겼다. 정식. 잘 먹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이 오므라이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오므라이스 너무 맛있게 생겼어.
야, 하나만 들고, 어, 또 되는데. 입을 줘야 되나?
고마워.
야, 너무 부드럽다.
맛있나? 아, 진짜로?
이거 봐, 이거 계란 계란.
계란이 약간 오므라이스, 야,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야, 진짜 개부드러워. 부드러운 정도가 아니다. 아니, 좀 해줄게.
야,
개부드럽지?
녹는데?
개, 야, 근데 일본은 약간 이런 거 안 좋나? 왜 다 부드럽냐?
아니, 아니, 근데 일본 음식 왜 이렇게 부드러워? 카레야?
아니, 돈까스 소스.
아, 돈까스 있다.
근데 돈까스 진짜 부드러워.
야, 약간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맛있는 것 같다.
응. 튀김 자체가.
응.
어제도 그렇고 그냥 튀김 자체가.
튀김 자체가 맛있어.
계란 미쳤네.
칼 없지? 숟가락 깔았어, 이렇게.
칼이 없다.
야, 그냥 베어 먹자.
음, 이것도 맛있다.
어, 간.
야,
맛있나? 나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돈가스 튀김 진짜 완전 바삭해.
음.
편의점에서 파는 거 약간 눅눅하다, 이거. 진짜 바삭하. 맞지?
나 이거 김치 묻었다. 그냥 내가 먹을게, 이거.
응?
야, 고기가 진짜 맛있어.
응. 파.
이거 생강 아니다. 맛있다.
어. 약간 양배추인가? 응, 응.
이거
소리 난리.
우리 예전에도 그랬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나 그랬다. 그때도 뭐 친하게 먹고 이거는 신이 주신 음식이라면서 아니면 아, 음, 해놨을 때 되겠다. 되게 해줄 이런 거.
여기도 엄청 유명한 스타벅스. 야, 사람 진짜 많다. 야, 유명하대요. 여기가 그 다자이후의 유명한 스타벅스인데 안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 자리 있을 것 같은데? 있다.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야.
야, 이거 뭐야? 위에 망고야, 뭐야,
뭐야,
타르트,
이거?
망고야.
타르트.
위에 과일이.
타르트?
오렌지래.
야, 이거 너무 이쁘게 생겼다.
그러니까 이거 진짜 이쁘게.
이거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거 도너츠도 맛있을 것 같아. 아, 여기, 여기 메론 이것도 맛있겠다.
아, 우와, 여기만 있는 거네.
여기 그거라던데.
여기에만 와서 먹을 수 있는 거라고, 이게?
시트러스. 어, 여기, 아니, 이것만.
아.
나 그러면 난 이거 아이스로 할래. 돌쇠 하나 다 해보자. 다 해보자. 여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
그래, 그래, 그래. 일단, 일단 해보자. 이렇게, 이렇게. 아, 우리가 너무 너무 늦어가지고 저분들이 당황하셨나 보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다자이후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뒤에 웨이팅도 엄청 많아서 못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엄청 운 좋게 들어왔어요. <gasps> 헐, 귀여워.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그건가 보다.
일본?
어, 여기, 그러니까 다자이후 그거. 후쿠오카 일. 이거 엄청 비쌈, 이거. 우와. 이게 메론, 시트러스, 밀크. 아이스크림인가? 이거 어때?
어때, 어때?
맛있나?
진짜 그냥 부드러운 그 잡채.
아, 진짜로?
그냥 씹히는 게 없음.
아.
아, 진...
나 뭐.
엄청 화려하게 생겼.
야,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안에 그냥 생메론 있음, 생메론.
나 하나 먹을래.
미쳤다. 생메론 있다.
어, 맛있다. 맛있나?
진짜 맛있어.
맛있나?
응.
옷이랑 약간 잘 어울리는데? 나 이거, 나 이거 찍을래, 사진.
메론, 메론, 메론,
나 이거 사진 찍을래.
생메론 안에 갈아 넣었다.
어, 메론 갈아 넣었다.
어, 진짜 맛있대.
야.
진짜 맛있어. 아, 땡을 좀 써.
응? 진짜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야. 뭐지, 무슨, 근데 약간, 아, 뭐지?
일본이 빵 진짜 맛있는 것 같아.
무슨 엄청 익숙한 자, 어, 이거 쓴맛이 나는데 뭐지?
근데 좀 쓴맛이 강하지 않나? 맞지, 맞지? 음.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뭐 잘 먹었나?
응? 귀여워. 야, 근데 좀만 구경 좀 하다 가면 안 되나? 아, 피니까 화려하네.
예쁘다.
근데 사만 육천 원? 어, 야, 여기 뭐 팔아? 나 그걸 보면 안 돼? <gasps> 어, 피카츄! 난다.
아, 근데 나 이, 어머, 야, 팬티 사주라, 이 남친.
어, 야, 괜찮은데? 건희 패티. 응?
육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귀여워.
노랑이색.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어, 귀엽다.
역에 딱 맞음.
육육공. 아, 보인다. 딸기가 엄청 싱싱해 보여.
맛있겠다.
저긴가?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피스토어.
이피 먹을 것도 파나 보네.
어, 너무 귀여워. 야, 마시멜로? 떡이야? 마시멜로 아니야? 모찌다, 모찌.
나 친구들.
말자 친구들. <laughs> 귀여워.
근데 비싸다. 삼만 원.
그니까. 어, 기- 야, 이거 그래, 야, 이거, 이거 너무 이쁘다.
차 받침 이쁘다.
어, 차받침도 너무 이쁘다. 어,
야, 간장 종치 존나 귀여워.
미친. 아, 간장 넣으면 이렇게 되나봐.
어.
귀엽다. 마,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그, 기모노 입고.
어, 야, 푸딩 맛있겠다. 야, 여기 오천 원짜리. 야, 오천 원.
아, 추워.
어, 어디, 어디, 어디요?
오천 원.
하나 할래?
하나 할래? 사천 원짜리 있는데.
이, 이 비면 만약에 지하철 타고 내렸으면 안 올 수도 있다, 이가.
그렇지. 아, 일단 참자, 참자.
그럼 일단 돈 쓰지 마. 어, 효자손, 효자손.
일단 돈 쓰지 마. 하나에 오천 원이라고?
팔, 팔, 팔.
팔, 팔.
아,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응. 그럼 타코야끼 하나 조지고. 타코야끼. 어, 맛있겠다. 야, 문어 진짜 탱탱하다.
그게.
이시네?
어, 완전 바로 주신다.
여기는 빨리빨리 해.
어, 완전 빨리빨리 그거다. <gasps> 우와, 우와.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빨리 가자.
이거 맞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야, 연기 장난 아닌데?
대박. 음.
근데? 니 그걸 한 입 먹는다고?
음, 조준이 개 뜨거울걸?
씹어봐.
어때?
니 혓바닥 굳은 살 있나 봐.
<laughs>
응.
아니?
생각보다 안
아니, 뜨거운데?
아, 생각보다 더 뜨거워서 놀랬는데?
맛있다. 야, 아니, 별로 안 뜨겁구만.
니가 뭐.
너네가 엄살쟁인 거임. 어, 너무 맛있다. 어머, <laughs> 진짜 맛있다.
음. 네, 그러니까. 그러면, 음.
어머, 분위기가 좋다. 맛있다.
아, 이 정도면 우리가 여기 무료로 영업해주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먹으면서 개, 개 맛있다 이러는데.
이 정도 홍보해주는 거 아니야, 우리가? 응. 다자이후역에 왔습니다.
사장 너무 좋아요.
뭐가 그렇게 좋으셨나요?
빡빡이요.
<laughs> 날씨만 조금, 비가 조금 덜 왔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근데 나랑 원친구 좋음.
맞아.
아, 맞아. 우리 그거 봐야 돼.
나름 괜찮았어.
몇 번이지, 그게?